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칠일 주일 농아청년부 예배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립니다. 먼저 예배를 위해 묵상 기도합니다. 다음으로 사도신경을 통해 우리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 드립니다. 찬송가 백구 장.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다 함께 찬송 드립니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품 앉아서 감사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 아기 잘도 잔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광에 둘린 밤, 천국 천사 나타나 기뻐 노래 불렀네. 구주 나셨도다. 아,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동방의 박사들 별을 보고 찾아와 꿇어 경배 드렸네. 구주 나셨도다. 아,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주 예수 나신 밤, 그의 얼굴 광채가 세상 빛이 되었네. 구주 나셨도다. 아, 구주 나셨도다. 아멘. 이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천이십 년 마지막 주일 예배 허락하여 주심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이번 주 성탄절을 맞이하셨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통하여 우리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코로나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문제들이 있지만 그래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의 자녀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희망 얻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농아청년부 한 사람 한 사람 영간의 강건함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이번 한 주 성탄절 보냈습니다. 성탄, 곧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누가복음에 확실하게 나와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십육 절 내용 보시면 이렇게 요약합니다. 베들레헴, 이스라엘 땅 그곳에 양떼들을 치는 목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들 곁으로 천사들이 영광의 빛을 통하여서 옵니다. 목자들은 그 모습을 보고 너무나 놀라합니다. 막 두려움에 떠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그런데 천사들이 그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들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너희들에게 임할 것이다 라고 말을 전합니다. 그 후에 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나셨다 라고도 말을 더하여 줍니다. 또 앞으로 너희는 저 말구유에 놓인 예수 그리스도 아기를 발견하게 될 것이다 라고 또한 말을 전합니다. 그 후에 천사들과 군대들이 다 함께 기쁨으로 하나님께 찬송을 드립니다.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크게 찬송을 드린 후 하늘나라로 사라집니다. 그 모습을 본 목자들은 빨리빨리 천사들의 말대로 순종하여서 말 구유에 놓인 그곳에 있는 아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됩니다. 너무나 감격하여서 자신들만 아기 예수 구원자에 대해서 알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그 복음을, 기쁜 소식을 전하게 되는 것이 바로 누가복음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실 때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곧 천사들이 오면서 또한 영광의 빛을 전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빛으로 우리들에게 임했다는 것을 우리가 확실히 확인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영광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 여러분, 보통 빛하면 무엇은 특별한 특징이 있나요? 첫 번째, 거룩하고 깨끗합니다. 빛은 거룩하고 깨끗합니다. 두 번째, 빛은 저 어둠을 물리칩니다. 그리고 밝게 합니다. 세 번째, 빛은 따뜻함이 있습니다. 때문에 짐승, 뭐, 식물, 우리 사람마저도 그 빛을 통하여서 생명을 얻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같이 빛의 특성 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우리들에게 빛으로 오셨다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따라 이 땅에 오신 목적과 이유를 빛으로 오셨다라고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는 첫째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빛으로 오신 것 어떻게 확인해 볼 수가 있냐면 성경 말씀을 통해 확인이 가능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구 절 내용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참빛, 세상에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첫 번째, 성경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빛으로 오셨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행동, 기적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빛으로 오신 것에 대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 내용 보시면 맹인이 등장합니다. 맹인과 제자들을 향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포합니다. 나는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 나는 세상의 빛이다. 그 말씀 후에 맹인을 바라보시고 초점을 향하십니다. 그 후에 침을 땅에 뱉어서 진흙을 이겨 맹인의 눈에 발라줍니다. 그 후에 어떻게 하시죠? 맹인에게 명령하십니다. 저기 실로암 연못이 있는데 그곳 가서 씻어라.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에 순종한 맹인은 가서 그곳 실로암못에 가서 얼굴을 씻습니다. 그런데 기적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갑자기 눈이 뜨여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맹인은 평생 동안 눈 뜨지 못했습니다. 때문에 앞을 볼 수가 없었고 뭐 물건들 또한 빛을 볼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어둠을 물리치고 빛을 볼 수 있게 된 것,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의 삶, 모습, 기적을 통하여서 빛으로 오신 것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이 본인이 직접 나는 빛으로 왔다라고 소개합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 오늘 내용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 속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게 될 것이다. 본인이 직접 나는 세상의 빛으로 왔다라고 소개하십니다. 또 마지막으로 구약 선지자 이사야 예언을 통해서 빛으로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소개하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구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어둠 속에서 고통받던 백성에 대해서 어둠에 걷힐 날이 온다. 옛날에는 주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으로 멸실밖에 내버려 두셨으나 그 뒤로는 주께서 서쪽 지중해로부터 요단강 동쪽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이방 사람이 살고 있는 갈릴리 지역까지 모든 지역을 영화롭게 하실 것이다. 어둠 속에서 헤매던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 빛이 비쳤다. 여러분, 이사야 예언자가 예언하고 있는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 칠백 년 전에 이미 예언하였던 말씀. 여러분 참 놀랍지 않나요? 이사야 예언자의 그 예언대로 칠백 년 후에 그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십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삼, 십사 절 내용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역 바닷가에 있는 가버나움으로 가서 사셨다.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는 직접 행하시고 이루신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처음에 빛의 정의라고 뭐라고 설명드렸나요? 빛은 처음 거룩하고 깨끗함을 가지고 있다. 두 번째, 빛은 어둠을 물리친다. 세 번째로 빛은 따뜻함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동물, 식물, 사람들까지도 모두에게 다 생명을 준다라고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오늘 빛같이, 아니 빛보다 더욱더 강력한 빛, 완전한 빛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대해서 우리는 너무나 감사함을 드려야 할 것입니다. 성탄절을 맞이하여 빛으로 우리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기억해야 합니다.
구원자 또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감사드려야 할 것입니다. 지금 나의 힘들고 어려운 문제들, 또한 내가 가지고 있는 죄, 또한 여러, 여러 가지 문제들도 해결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지금 사회적으로 문제인 코로나의 상황도 빨리 이 어둠도 물리쳐 주실 것을 믿음으로 가져야 할 것입니다. 빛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거룩하고 깨끗하게 구별케 하시고 우리에게 있는 어두움을 물리쳐 주시고 우리에게 따뜻하게 품어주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다시금 기억하는 우리 농아 청년부 한 사람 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광고 있습니다. 십일월 삼십일일 일 년 마지막 예배가 원래 모여서 드렸는데 지금 코로나 상황 때문에 유튜브 온라인으로 드리게 됩니다. 목요일 오후 밤 열한 시에 유튜브 통해서 어, 예배 드리니 여러분도 많은 참석 집에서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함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